아, 너무 오래 걸리네. 입국 심사 너무 오래. 아, 후기상 어세 이사시부리다나?
에이. 가자.
가자 가자. 많이 기다렸어?
아, 진짜 세 시간?
진짜 몇 시간? 진짜 몇 시간? 세 시간?
와, 이게 뭐야?
아, 아까 비 겁나 오더만 지금 그쳤네. 아, 아 습하다 여기. 한국이랑 비슷한데?
아, 오늘
저는 구마모토에 잘 도착했고 오 박 동안 이 친구와 함께 열심히 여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사쿠라마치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시내 느낌.
예, 맞 맞아, 맞아.
여기에서 다 모인다. 이런 느낌.
여기서 다 찍자.
아, 일 년 만에 온다. 아, 컴백.
컴백.
잘 도착했는데 오늘 뭐 하지? 아니, 계획이 없어요 아직. 계획이 없어가지고 날씨도 지금 왔다리 갔다리 해. 아, 배가 너무 고프다. 밥 먹으러 가자. 이거 놔두고. 진짜 이 감성이 그리웠어 진짜로. 그대로다. 일 년 만에 왔는데. 아, 여기가 약간 어, 경산으로 치면 현흥 느낌입니다. 현흥 느낌. 음, 아동도 여기로 한국이지?
어.
타다 타다이마. 아, 이사시부리.
아니, もう誰、誰かわかる？
아, 오바짱.
そうそうそうそう。
아, 元元気です。 아, 아,
狭いけどどうぞ。
うん。
네. 아, 바람은 불지만 습하다.
여기 이름이 뭐야? 타마카치. 타마카치? 하, 하마카치. 아, 배고프다. 돈까스.
이거는 안심마요.
아, 그럼 이거.
니 쌀밥이 좋아? 현미, 현미밥이 좋아?
나 이게 현미밥이지.
이게 현미밥.
나 현미밥.
이거 그 국물인데 내가 개인적으로 추천한 거는 이거.
응. 그게 뭐야?
이거 약간 빨간 미소.
미소. 나 그거 좋아.
이건 그냥
아, 배고프다. 고생했다 진짜. 내 기다린다.
그냥 너가 차를 사라.
ジュース持ってきたのに。
あ、そうです。
なんだ、アイスかなんか持ってこようか。
あ、じゃあお願いします。
<laughs> アイスでいい？
はい、アイス。
どっちがいい？杏仁。
えー、あ、杏仁で。
杏仁？両方杏仁でいい。
杏仁で。
시골 쪽이 정이 많아 진짜. 시골 패시브 진짜.
나, 나 같은 폐급 있잖아. 싼 폐급이 얼마나 약간 미친놈인데.
아니 폐급이가 아, 어떤 부분에서 미친놈이야?
그냥 어리바리 존나.
<laughs>
좀 주문량 많으면 버퍼링 걸리거든.
어. 아, 진짜?
진짜 존나 주의 주긴 하는데 미운정 꽂혀갖고 잘해주는.
아, 그래?
一緒にこちら唐揚げ
あ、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게 존나 좋아.
이거?
어.
음, 진짜 맛있다. 뛰어나게. 이 소스가 대박이야 진짜. 이거 마트에 팔아.
여기서 먹어야 돼.
여기서밖에 못 사? 얼마야?
아, 한 오백 원?
오천 원? 나 하나 사갈까? 응, 응? 진짜 맛있다.
이거 존나 잘 팔려.
아, 잘 먹었다. 아, 어. 너무 맛있다.
桜町バスターミナル行きでございます。
아, 덥다. 그 구마모토 성 안에는 입장할 수 있나?
몰라 있을걸?
나 사진 한 컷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알았다.
여기 약간 산책하기 좋은?
야, 여기 산책 코스.
음.
보라매. 여기 살짝 보라매 공원.
아, 인정.
아,
아, 나는 확실히 이 목조, 목조 느낌의 이 가옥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일본에.
살짝 진짜 일본 느낌. 비밀 칼라.
있지? 약간 오사카성 따라한 것 같은데?
아, 이건 좀 논란이.
약간 느낌. 아닌가요? 약간 오사카성 느낌이 살짝 나면서도 약간 짭 같은 느낌 나는데. <laughs> 그 잔디의 형상을 보니까 확실히 그 구마모토가 골프의 성지라잖아.
어.
잔디만 봐도 알겠어.
아, 살짝 빽빽하나.
그러니까 이게 관리된 잔디일 수도 있겠지만 확실히 좀 빽빽하고 질이 달라 보여.
어. 너 골프 좀 치나?
어?
어? 에이.
안 쳐요. 돈이 없어서. 약간 그 부의 상징의 스포츠 아니에요.
맞지?
저는 거지라서 그런 거 못 칩니다.
에, 테슬라 올랐잖아. 와.
잠깐만.
아, 설마 그걸로 오늘
예?
오늘 여행도?
예?
<laughs>
이렇게 성을 지어놓고 깊이 판 이유가 적들이 침입을 막기 위해서 그런 거지.
네. 그렇지, 그렇지. 그 수로에 다 빠지도.
근데 내가 봤을 때 아, 수로에 다 빠지도록 이거는 조금
천재적인가?
아니 천재적이 아니야. 내가 경사도를 봤는데 다 올라올 것 같은데 뭔가 옛날 사람들도 클라이밍을 즐겼으면
어. 아. 어? 아, 근데 그 갑옷 입고 클라이밍 해야 돼.
다 올라올. 아,
한 오십 킬로미터 군장 메고 클라이밍.
신기한데? 여기가 구마모토 성
어, 저 캐슬.
안에 들어가 보지는 못하지 지금. 안 되는 거 아니야?
어. 저 밟아.
아,
야, 방지턱 없다, 이거, 일본.
어, 어 맞네? 왜 그런 거야?
가오상한다, 이거.
아,
짜증난다, 이거.
あれ全部違うの？
에, 야, 얼굴 나와도 되냐고. 뭐.
아, 조사기.
자기소개.
あ、自己紹介。自己紹介。カイトイムだ。
그 매그네를 형 해줘야지. 먹자.
어, どうぞ、い、もう先にどうぞ。
먼저, 먼저.
うん。
いただきます。
먹어라. いただきます。
나 이게 제일 맛있어.
먹어라. 이거 삼겹살인데?
おいしい?
대박 진짜。
아, 대박 진짜.
うまい。
에? 韓国では食ったことねえよ、本当に。
芸能人みたいな反応するけどね、俺は。
깜빡.
네.
내가 야 한국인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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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내, 내 俺が俺が手振った。
혼돈 혼돈해 혼돈해.
이게 이게 あの 의미 모르고 그냥 손 손
やっぱダメなの？おいおい、韓国。
와, 이현진. 왜?
하니 하니
어,
뉴 뉴진스 하니.
大好き大好き。ハニ大好き。
뉴진스 뉴진스 하니 하니 맞.
왜 왜 왜?
어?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Have a nice day. 들어가기 전에 사진 찍으러 온. 약간 그 일본 그 감성의 사진 있잖아요. 화장발 겁나 많이 받는.
어.
이 결과물이 굉장히 궁금한데. 아니 이거 남자 세 명이서 찍으러 온 게 개웃김 진짜로. 이거 들어가서 한 거야.
맞지?
말고 이거. 아무튼 저희는 어 이제 온천 즐기다가 집에 들어가, 들어갈 건데 지금 말이 보이네요. 어, 술을 많이 마셔. 아, 아무튼 구마모토 첫날 이렇게 마무리 짓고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이거 못 참지.
이거 못 참지.